네, 여기는 김해공항 주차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출장이 있었거든요. 출장 7시 반 비행기 타고 서울 갔다가 지금 6시 47분입니다. 오늘 네, 서울 강서에 있는 저기 매매단지 갔었고, 뭐랄까요, 이 차는 괜찮았어요. 차 오늘 정말 만족스러운 차 구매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고, 고객님 이제 차 탁송으로 받으시는데 아직 차 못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비행기가 없어요. <laughs> 제가 사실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를 미리, 아, 이쪽이 아니구나, 미리 예매하는 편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은 또 서울에서 부산 오는 비행기는 많기도 하고, 돌아오는 비행기 정말 어떻게 상황이 또 진행될지 모르기 때문에 잘 예매를 안 하는데, 이게 연휴 이제 설 명절 전이라 그런지 돌아오는 비행기가 <laughs> 오전에 일을 마치고 비행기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다 매진이 돼서 5시 반 비행기 하나 남은 거, 그것도 이제 할인 하나도 없이 겨우 잡아서 비행기에는 그 공항에는 1시 반에 도착했거든요. 보통 가면 취소 자리가 있습니다. 보통 가면 취소 자리가 있는데 오늘은 취소 자리도 없고 1시 반 1시 반에 도착해서 그러니까 4시간을 기다렸죠. 네, 4시간 기다렸다가 지금 복귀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지금 그 에어부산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거의 만석으로 왔습니다. 근데 갈 때는 서울 가는 비행기는 공항이 좀 한산했거든요. 그리고 그러니까 운항 편수 자체가 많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. 뭐 사람이 이용객이 많았다 뭐 이런 개념보다는 그렇습니다. 이 차는 경차가 아니니까 1주차 10,000원이겠네요. 이 차를 뭐 자주 타는 건 아닌데 지금 뭐 저 업무용 차가 없으니까 이 차 타고 다니는 겁니다. 원래 이제 와이프 차 빌려 타는데 오늘 와이프가 차를 쓴다고 해서, 와이프가 진짜 운전을 잘 안 합니다. 제가 운전을 좀 하라고. 왜냐면 저도 이제 때로는
지불은 신용카드로
모임 같은 데 가면 술도 한잔 하고 싶고 그렇거든요.
신용카드를 딸깍 소리 카드를 읽는 중.
와이프 운전시켜 먹고 싶고 한데, 와이프는 아직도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신용카드를 영수증이
차 운전을 내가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. 뭐 난 전혀 불편하지 않다. 버스 타고 다니는 게 편하다. 이렇게 얘기해서 운전을 아직도 사실은 잘 안 합니다. 차 그 스파크 하나 사줬는데도 잘 운전 잘 안 합니다. 그리고 뭐 사실 무슨 일이 있을 때는 사실 제가 또 운전을 해서 다니니까 그런 게 그렇기도 하죠, 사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제가 차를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, 뭐 이거 타고 뭐 장거리 다녀도 되지만 이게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, 또 전 제가 아끼는 차를 막 그렇게 막 마일리지 킬링용으로 쓰기는 좀 사실 컨셉이 좀 어중간하게, 예를 들어서 이 차가 그러고 보면 제가 120D를 탔었어야 되는데 120D가 딱이거든요, 사실은. 그렇게 그런 용도로 쓰기도 디젤차, 왜냐하면 또 제가 한 번씩 그래도 트랙 데이를 가는 거를 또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푸는, 나름대로 또 저 나름대로 그 차에서 바라는 최소한의 트랙 탈 수 있는 차, 물론 이것도 해당은 되죠. 그래서 지금 그냥 무슨 차를 살까 고민 중입니다. 그렇다고 비싼 차 막 사기는 좀 그렇고, 사실 저희 자영이 이제 현대자동차 지점에 근무하시는데 넥소가 조금 좋은 게 있다, 재고차가. 그래서 넥소를 살까. 근데 넥소는 저희 창원에 충전소가 있어요. 두 개나, 두 개? 세 개인가? 있고, 부산 사상에도 있고. 그래서 충전 환경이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제가 그 차를 또 타고 출장을 다닐 텐데, 제가 전기차를 판 이유가 충전이 불편해서 팔았거든요. 그 진짜 잘 모르실 거예요. 사실 이 차도 고급유 넣으려고 하면 막상 기름 없을 때 옆에 고급유 주유소가 있나, 일부러, 그러니까 시간의 기회비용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. 아니 솔직히 제가 만약에 굉장히 돈이 많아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벤츠 S 마으바를 끈다, 그러면 그 차 고급유 넣어야 되는 차인데 저 고급유 안 넣을 것 같습니다. 아니 뭐 그깟 고급유 안 넣고 차 고장나면 뭐 차 바꾸면 되지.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뭐하러 그 번거롭게 그 고급유를 찾아다니냐고요. 뭐가 아쉽다고. 차 뭐 출력 좀 안 나오면 어떻고 고장나면 어떻습니까? 차 바꾸면 되지. 고치면 되고. 약간 저도 약간 그런 마음이거든요. 뭐 이 차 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릴 거라고 빨리 집에 가서, 지금도 배고픈데 사실 빨리 집에 들어가서 씻고 밥 먹고 싶은데 피곤하고, 그 뭐 고급유, 여기서 고급유 주유소가 지금 어딘지 모르겠지만 최소 5km, 반경 5km 안에는 없거든요. 아, 저 그렇게 무슨 부귀영화를 <laughs> 누릴 거라고 그렇게까지 돌아서 시간 써가지고, 지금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. 제가 차를 좋아하고 아끼는 건 있지만, 저는 본질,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상황이. 그래서 고급유를 미리미리 만약에 제가 넣는다면, 미리미리 넣는다면, 시간 있을 때 여유 있을 때 넣는다면 모르겠지만, 이렇게 피곤할 때 빨리, 또 사실 지금 오늘은 본가에 또 어머님이 저녁 먹자고 해서 식구들, 가족들 다 본가에 가 있습니다. 물론 저희 본가는 저희 집이랑 가깝습니다. 같은 아파트 단지거든요. 그런데 그거 한다? 이렇게 시간이 한 1초라도 1분이라도 아끼고 싶을 때, 피곤할 때 돌아다닌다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고민입니다. 지금 사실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뭐 사실 영상을 뭐 누군가 그러시더라고요. 알아서 하세요. 예, 제가 알아서 해야 될 부분이죠. 근데 뭐, 예, 지금 마음은 넥소는 일단 접었습니다. 그게 엔진 연료전지 스탯이라고 하는 연료전지 문제가 좀 있더라고. 이슈가 있어서 그게 뭐 수리비가 1,000만 원 이상 든다고 하는데 현지 시점 기준으로. 그러면 보증 끝나고 나면 뭐 사실 그 돈 주고 수리를, 네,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넥소는 패스를 했고, 저 제 친구, 아니네. 제 친구 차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러면 뭐 아무튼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벨로스터를 다시 신차로 한 대 살까? 근데 벨로스터는 신차로 샀으니까 이왕이면 그 아반떼 N 나오면 그걸 하나 살까 하는데, 사실 따지고 보면 포지셔닝이 얘랑 겹쳐요. 그런 차는. 그래서 그것도 아닌 것 같고, 아무튼 계속 고민을 해봐도 아니 내가 그럴 거면 120D를 내가 왜 팔았지? <laughs> 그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. 와, 진짜 지금 현타가 계속 옵니다. 그럴 거면 120D를 안 팔았어야 되잖아. 그런 생각? 아무튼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죠. 그래서 지금 수동차, 이왕이면 다시 또 수동차 한 대 사서 또 일하러도 부담 없이 타고 다니고, 또 트랙도 가끔씩, 한마디로 얘기해서 막 탈 수 있는 차, 그냥 뭐 차 뭐 때려져라 부서져라 막 탈 수 있는 차, 막 조질 수 있는 차. 물론 뭐 제가 운전을 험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, 편하게, 쉽게 말하면 주객이 전도되지 않는 차, 편하게 탈 수 있는 차, 아무데나 주차해놔도 좀 긁혀도 쿨하게 탈 수 있는 차, 이런 차를 생각하고 있죠. 그렇습니다. 이 ATS는 사실 거의 완전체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지금 제 차는 컨디션이 거의 완전체입니다. 정말 컨디션이 좋아요. 이쪽에 시트에서 약간 잡소리 나는 거? 삐걱삐걱?
약 500m 앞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.
뭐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고, 그것을 제외하면 정말 완전체입니다. 잘 나가지, 잡소리 안, 아, 잡소리, 시트 잡소리지. 그러니까 그 전장에서 나는 잡소리 전혀 없고요. 하체 뭐 굉장히 쫀득쫀득하고, 몰아보니까 그 차도 잘 나가요.
약 300m 앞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.
이게 제가 고급유를 넣었거든요. 고급유 넣고 나니까 확실히 출력 차이가 있습니다. 출력이 확 체감될 정도로 좀 출력 차이가 납니다.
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.
그렇고 브레이크는 진짜 밟을 때마다 와, 이 브레이크의 이 느낌이 아주 굉장해요. 굉장하고, 물론 이 차를 가지고 한계 주행을 해본 건 아니지만 그렇고, 패들을 써도 이 6단 미션이, 8단 미션은 패들이 너무 바쁜데 6단 미션의 패들은 그렇게 안 바쁘고 좋아요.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트랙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지금 타이어도 트랙 런플랫 타기 뭐 위화감 있는 타이어 아니고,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패들을 갈까, 저기 그 트랙을 한번 탈까. 근데 트랙은 한 번씩 이 반매로 펜스하고 뽀뽀 혹은 그 안전지대로 한 번씩 반매로 들어가는 그런 마음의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이 차 가지고는 아마
고속도로.
제가 갖고 있는 역량의 100%를 다 발휘하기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아, 네. 생각보다 차가 박력이 좋아요. 물론 미션이 약간 이 엔진의 박력에 비해서 좀 약간 아주 약간 아쉽긴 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확실히 이제 270마력이라고 하는, 물론 뭐 휠 마력은 거기까지 안 나오겠지만 이 엔진의 박력이 뒷바퀴 이 traction으로 전해진다는 느낌 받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래도 달리기 성능이 뭐 어디 가서 뭐 내놓으라 할 정도는 아니지만 뭐 아쉽다, 출력이 아쉽다, 뭐 이런 차는 아니에요.
꽤 재밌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반응이 타면 탈수록 즉각적이고 정직하고 운전이 확실히 재밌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코너를 좀 한번 밤에 좀 코너길을 타보니까 오, <laughs> 재밌습니다. 진짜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차는 진짜 잘 샀다. 한 번씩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 계시거든요. ATS 완전 강추드린다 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MRC로부터 이렇게 해방이 되니까 정말 좋아요. 진짜. MRC는 뭐 굳이 제가 여기 빌스타인 쇼크를 쓰니까 MRC 전혀 생각이 안 나는 정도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일상주행에 뭐 위화감이 있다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스포츠 주행, 트랙 주행도 네, 이 정도 댐핑이면 트랙 주행도 충분히 올라운더 쇼크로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가 부싱이 생각보다 좀 단단해요. 부싱이 단단해서 아무튼 노면에 이런 정보를 필터링 없이 이렇게 피드백을 특히 스티어링으로 주는데 그게 막 위화감이 느껴질 정도는 아닙니다. 아, 근데 정말 배고프네요. 이 차의 진짜 장점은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 이 스티어링으로 느껴지는 이 감각들이 굉장히 좋고, 또 악셀을 밟았을 때 후륜으로 traction이 탁 걸려가지고 나가는 이 주행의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코너를 돌 때 이 차가 진짜 이게 레일을 타고 돈다 하는 느낌이 좀 어느 정도 전해져요. 그리고 생각보다 그 고속에서 힘이 별로 안 빠지거든요. 물론 5000rpm이 좀 넘으면 살짝 좀 출력이 좀 죽어가는 느낌이 있는데, 속도 게이지를 보면 야, 이게 그래도 고속까지 쭉쭉 힘있게 밀어주는 출력이 270마력의 스펙이 무색하지는 않습니다. 야, 하체는 이 출력이, 하체는 솔직히 지금 이 하체는 역시 이제 400마력대 ATS-V를 같은 바디로 혼용하는 바디니까 하체는 좀 남아돕니다. 특히 브레이크도 이 출력이 좀 심심할 정도로 남아도는 이 셋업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확실히 뭐 고급 윤활이니까 좋긴 하네요. knocking도 안 나고.
아무튼 굉장히 잘 달려요, 차가. 뭐 생각해보면 그도 그럴 것이 차가 지금 경쟁 상대가 328i잖아요. 그리고 어쨌거나 페이퍼 스펙으로도 328i보다 더 스펙이 좋고, 그러니까 당연히 잘 달릴 수밖에 없죠. 딱 제 생각에는 네, 하기야 3.6 자연흡기 V6 미 북미에 파는 그 정도가 딱 자연스럽게 좋게 나올 것 같아요. 아니면 그게 아니면 지금 이 차에 수동 미션, 북미에는 수동 미션이 있거든요. 6단 수동. 그게 딱 매칭이 됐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지금 이 6단 미션도 뭐 그렇게까지 아쉬운 건 아니거든요. 아, 재밌다, 차가.
약 700m 앞 시속 100km
그리고 완전 느낌이 완전 이 아반떼 아스로 보면 다운 스프링 해놓은 하체를 약간의 coilover, 일체형 coilover 같은 느낌도 나고요.
시속 100km 시속
아무튼 하체는 저 같은 사람한테 굉장히 좋습니다. 하체, 아무튼 하체, 조향, 브레이킹 이 세 가지가 너무 좋아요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양산차에서 이런 감각을 느낄 수 있지? 할 정도로 굉장합니다. 그리고 미션의 반응이 약간 더디긴 하지만 이제 그 템포를 알고 있으니까 그걸 악셀로 좀 조절해 주면 되거든요. 아니면 바로 패드를 이용해서 미리 다운을 한번 쳐주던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주고 악셀을 쫙 주면 토크를 살려서 쫙, 좋아요. 좋습니다. 야, 얘 수동으로 하니까 변속을 안 하네.
잠시 후 시속 100km
아, 좋아요, 좋아요. 제동감 좋고. 얘는 이 리틀 콜벳 같은 느낌이 좀 그런 피가 확실히 있어요. 물론 그 콜벳 같은 폭발력이 없어서 그렇지 리틀 콜벳에 야, 그런 감각이 확실히 있습니다.
이제 장유로 어느덧 다 왔군요. 아, 배고프다. 아, 연휴 중에는 이 차에 빨리 차종을 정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냥 차를 사지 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어우, RS5군요. 오리지널 RS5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? 아 참, 그리고 이 차가 LSD가 있어서 그 저속에서 이제 이렇게 턴을 하면 뒤쪽에 웅 하는 소리가 납니다. 처음에 무슨 문제지? 라고 생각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LSD 때문이겠구나. 그리고 검색을 해보니까 역시 다른 분들 소리가 난다 하더라고요. 아, 7시간 남았네요. 배고프다. 아무튼 여러분 모두 설 명절 잘 보내시고 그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코로나 때문에 뭐 많이 못 모이시니까 알찬 휴가, 뭐 명절 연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도 뭐 너무 많이는 말고 가족들하고 또 가까운 지인들하고 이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설 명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빨리 들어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